오늘 경기는 리버풀 대 유벤투스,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리버풀 대 유벤투스. 뒷공간으로 주위를 살핍니다. 열렸어요. 라비오 어디로 보낼까요? 슈팅! 공을 전방 쪽으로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공간으로 패스. 슈팅! 골! 와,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리버풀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
슛!
아,
아, 아깝네요. 살라, 호베르투 피르미누, 길게 보내는 패스. 리버풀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호날두, 좋은 찬스, 슛! 골! 여기서 동점이 됐습니다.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상대에게 공간을 너무 많이 허용했습니다.
패스 타이밍은 물론이고 받아주는 움직임과 슈팅까지, 아, 나무랄 데 없는 골이에요. 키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서 차분하게 건네준 과정 아주 좋았습니다.
유벤투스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득점 후에 상대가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잘 노려서 골을 넣었어요.
라비오 줄 곳을 찾습니다. 호베르투 피르미누, 제임스 밀너 스루 패스합니다. 베르나르데스키 기회입니다. 낫슛! 알리송 선방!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알리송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골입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머리로 방향을 잘 바꿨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유벤투스 한 발 앞서 나갑니다. 단숨에 전방으로 가는 패스. 피아니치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피아니치 흐름을 끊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
뒷공간 노리는데요.
공간으로 패스.
좋은 볼이에요.
살라 슛! 아, 이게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 이거는 운이 나빴네요.
리버풀 의도치 않게 득점을 얻어냈습니다. 스루 패스. 슈팅! 골! 호날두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호날두 두 골을 기록합니다. 유벤투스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코너킥 헤더! 로버트슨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열렸어요. 슛! 아, 이걸 막네요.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알리송 슈퍼 세이브입니다. 리버풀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때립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호날두 공중으로 스루 패스. 깊숙한 공. 알렉스 산드루 끊어냅니다. 전방으로 한 번에 길게. 피르미누. 자, 카운터 시도. 라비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파울로 디발라. 디발라. 반다이크 왼쪽 측면으로. 호날두. 자, 오른쪽 봤어요. 살라 오른쪽 측면으로. 리버풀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찔러주는데요.
살라 크로스로 주나요? 알렉스 산드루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끊어냅니다. 유벤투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라비오 줄 곳을 찾습니다. 리버풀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제임스 밀너 온사이드. 키엘리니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디발라 슛! 알리송 선방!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파비뉴 걷어내면서 위기 탑니다. 케디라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라비오 뒷공간으로 오른쪽 잘 봤습니다. 살라 역습입니다. 가로채갑니다. 파울로 디발라 스루 패스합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라비오, 미랄렘 피아니치, 디발라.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리버풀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호날두 스루 패스, 슛! 이걸 막아냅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바이날두 가로챕니다. 알렉스 산드루 길게 보냅니다. 뒷공간으로 훌륭한 연계 플레이.
받을 수 있을까요?
슛! 골! 들어갔네요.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호날두 세 번째 골을 넣었습니다. 유벤투스 두 점 앞서 나갑니다.
유벤투스로서는 순조롭습니다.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슈팅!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호날두 스루 패스, 슛! 알리송 선방! 유벤투스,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경기를 결정지을 수도 있는 골이었는데요. 상대로서는 아찔했겠네요. 다행히 아직은 희망이 있어요.
알리송 멋진 선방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골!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디발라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어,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습니다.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죠. 얼핏 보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저렇게 호흡을 맞추기는 상당히 어렵죠. 상대 수비보다 일찍 움직이면 옵사이드에 걸리게 되거든요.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이 일품이었습니다.
디발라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유벤투스 세 골 앞섭니다. 뒷공간으로 알렉스 산드루 가로챕니다. 유벤투스 벤치가 움직입니다. 유벤투스 슛! 슈팅!
아!
유벤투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슈팅! 부폰 선방! 그래도 시도는 좋았네요. 부폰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유벤투스 슛! 크로스 올립니다. 헤더! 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파비뉴 받을 수 있을지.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을 노립니다. 슛! 부폰 선방! 자, 역습인데요. 호날두. 자, 왼쪽 봤어요. 끊어냅니다. 파비뉴, 조던 핸더슨, 마네, 스루 패스. 알렉스 산드루 인터셉트합니다. 경기 종료 휘슬. 유벤투스 역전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